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창업 성공 파트너 사업부스터 이사부입니다. 여러분, 사업을 하다 보면 공장이나 사무실을 확장해야 하거나 기계와 설비를 구입해야 할 일이 생기죠. 그런데 이런 시설을 갖추려면 큰 돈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정부 정책자금을 활용해서 저금리로 시설자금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시설자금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대표적인 방법과 함께 시설자금을 신청할 수 있는 각 기관의 차이점까지 꼭 알아야 할 핵심 내용을 쉽고 빠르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나에게 맞는 시설자금 운용 방법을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설자금 대출이란 공장, 기계, 설비, 사업장 인테리어, 연구시설 등 사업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대규모 자금을 마련하는 자금입니다. 일반적으로 사업 운영을 위한 운전자금 대출과는 다르게 시설자금은 장기 저금리 대출이 가능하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시설자금을 정부 정책자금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대표적으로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신용보증기금, 기술보증기금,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 세 기관을 통해 보증을 받거나 직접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신용보증기금은 일반적인 중소기업과 특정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합니다. 기업의 매출과 신용 상태를 바탕으로 심사를 진행하는데요. 보증서를 발급받은 후 은행에서 대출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기술보증기금은 기술력이 있는 기업, 특히 스타트업과 혁신기업을 위한 기관입니다. 기술평가를 기반으로 보증서를 발급받아 대출을 받을 수 있죠. 그래서 기술력이 뛰어난 기업일수록 유리한 조건으로 보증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으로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중진공은 신보나 기보와 다르게 보증서 없이 직접 대출을 실행합니다. 즉, 은행을 거치지 않고 중진공에서 직접 정책자금을 운용하는 것이죠. 이 때문에 중진공은 보통 정부가 정한 정책 우선순위에 맞는 기업을 선정해 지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디서 받아야 할까요? 첫 번째, 일반 사업자나 소상공인이라면 신용보증기금. 두 번째, 기술 기반 창업, 스타트업이라면 기술보증기금. 세 번째, 정책자금 최저금리, 직접 대출을 원한다면 중진공. 이 차이점을 잘 이해하고 내 사업에 맞는 기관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용보증기금, 기술보증기금 신청 방법. 첫 번째, 먼저 신보나 기보에 보증 신청을 합니다. 두 번째, 기업 신용도와 재무 상태를 평가받고 보증 여부가 결정됩니다. 세 번째, 보증 승인이 나면 은행에서 대출을 실행하게 됩니다.
필수 서류로는 사업자 등록증, 사업계획서, 최근 삼 년간 재무제표, 세금 완납증명서가 필요합니다. 중진공 정책자금 신청 방법. 첫 번째, 중진공 정책자금 온라인 사이트에서 신청을 합니다. 두 번째, 중진공에서 직접 기업평가 후 대출 심사를 진행합니다. 세 번째, 승인되면 은행을 거치지 않고 직접 저금리 대출이 실행됩니다. 필수 서류로는 사업계획서, 최근 재무제표 및 부채현황, 자금 사용 계획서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출 심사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사업계획서를 철저히 준비하세요. 심사위원들은 사업의 가능성을 중요하게 평가합니다. 시설 자금이 왜 필요한지, 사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구체적으로 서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기업 신용등급을 관리하세요. 대출을 받으려면 연체 기록이나 세금 체납이 없어야 합니다. 재무 건전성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한 요소죠. 셋째, 보증 한도를 미리 확인하세요. 신보와 기보는 기업의 신용도와 업력에 따라 보증 한도가 다릅니다. 한도를 초과하면 추가 대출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시설자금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정책자금 활용법을 알아봤습니다. 신용보증기금, 기술보증기금, 중진공의 차이점을 잘 이해하면 내 사업에 맞는 최적의 대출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사업부스터 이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